어! 패링 뭐야? 잉?
Bend thy knee before the bonfire's coiled sword.
무릎 꿇어야 돼요? 무릎을 꿇으라고? 마음이 꺾였다.
Mayst thou thy peace discover.
무릎을 어떻게 꿇어?
Farewell, Ashen One.
무릎 꿇기.
Mayst
아하, 또 불. <laughs> 아니, 무, 무릎 꿇으라길래 그냥 꿇으면 되는 줄 알았지. 아, 어리석은 것들. 파이팅! 아, 이거 맞는다. 아, 뭐야, 마법, 아, 나 마법도 쓰네. 아, 어. 아, 아프다, 아프다, 아프다. 아, 어, 어, 죽었다. 아, 아, 아. 어, 뭐야, 왕. 피하고, 피하고, 아, 못했고, 피해, 피해, 안 돼. 와, 피가 안 나는데? 쟤 왜 이렇게, 어, 찍살, 찍살. 아, 이거 맞는데? 어. 아, 이거 맞겠다. 집중해, 안 돼! 안 돼! <laughs> 와, 다 맞아, 다 맞아. 어떡해. 때리고, 구르고, 때리고, 안 돼! 굴렀어야지. 아! 아이고. 아! 구독 좀 눌러주세요. 집중하면 할 수 있을지도? 아직 사트밖에 안 했어. 맞아. 그래, 맞아. 일단은 마음을 비우고 소울 먼저 줍자. 아이고. 굴러라. 아, 진짜! 합자. 때리고, 구르고. 한 번만 굴르지. 구르고, 때리고, 구르고. 아니, 구르고. 구르고를 왜 못하는 거야? <laughs> 구르고, 때리고, 구르고. 아니, 제발 굴러! 굴러! 아이, 아, 아, 선생님, 선, 아, 선생님 배 아프네. 아이고. 어. 에스트 좀 먹게 해주세요. 에스트 좀 먹게 해주세요. 에스트 좀 먹게 해주세요. 에스트 좀 먹게 해주세요. 아, 아, 나 소울만 줄게. 아, 아니, 아이고야. 하하, 하하, 안 돼. 죽었다. 어, 못 피했어. 못 피했어. 다 못 피했어. 안 돼! 끈달. 아! 아, 근데 이 패, 이 패 남았는데요. 에스트병이 없다. 어, 어! 네? <laughs> 네? <laughs> 아, 진짜. 야. 열 시 전에 이 패 가기. 아, 지금 수락 누르고 싶은데. 아, 죽었다. 이때 수락하자. 이 패 갈 수 있다. 십 분에 오천 원! 이득. 멱살 잡혔다. 죽나? 죽는다. 어, 안 죽었다. 안 돼. 죽었다. 이거는 죽었다. 나 아싸 오천 원 받았다. 몰라요. 몇 등인지 몰라요.
미션 성공.
행복해. 오천 원 벌었으면 됐지 뭐. 그래도 많이 늘었다. 그쵸? 앞접? 아, 안 된다. 아, 앞접이 없어요? 앞접 있는 줄 알고 계속 앞으로 갔네. 이제 망했어. 이번 판 망했어요. 한번 그냥 다시 하자. 아, 이거 죽겠다. 아, 죽었다. 나 앞에 보스들은 재밌게 잡았어요. 화신에서 지금 처음 막혀봐. 앞에 거는 쉬웠음. 힘들다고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네. 원래 이렇게 많이 죽어가면서 하는 거 아니었어요? 일단 오늘 화신은 자꾸 만다. 아까 전에 필 탈 때 깼어야 됐었는데 지금 집중력이 다 깨져가지고 집중이 아예 안 돼. 아이고야. 안 되면 부르자고? 아니요. 일 회차는 혼자 깰 거예요. 근데 님들. 아, 이거 맞들라면 안 돼. 내가 죽지. 아이고.
아이고. 충배 학생 에스트가 풀강이 아닌가 보군요. 어, 맞을걸요? 어, 가, 어, 안 해놨을걸? 아, 모르겠어요. 풀강 해놨나? 찍찍찍찍 찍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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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헉, 죽었다. 쥐 나온 줄 알았다고? 아, 진짜 에스트 좀 깨줘. 약간 그거 아니야? 뉴비 괴롭혀가지고 울린 다음에 <laughs> 방종하게 만들어서 이제 자기네들끼리 이제 아, 뉴비 울렸다 약간 이런 느낌 아닌가? 너무나 악질인데 그건 뉴비는 강하게. 아니야, 은근 악질들 개 많아. 근데 어? 헉, 죽었어. 아까 전에 일 패를 어떻게 뺐는지 모르겠어. 반피, 반피는 아까 전에 좀 넘었었어. 근데 내 피가 아프네. 안 돼, 안 돼, 죽는다. 마지막? 죽는다. 어! 패링, 뭐야? 패링 당했다. 와, 나 패링 처음 당해봐. 패링 당하는 것도 처음 봄. <laughs> 화신 패링 보기 어려운데 봤으니까 님들 로또 사세요. 어, 제발, 제발! 어! 뒤끝을 다 먹으면 이제 없는데. 죽냐? 와, 죽었다. 제 피 삼분의 일인데. 어허, 욕심, 욕심이 가했다 이 말이지. 어, 아, 랜스! 랜스 개해봐. 진짜 개빡쳐, 랜스. 아, 죽었다. 한 오십 번 아니지 않을까, 그래도? 근데 이거 세는 것도 귀찮아가지고 안 세게 되더라. 횟수가 중요합니까? 여러분 깨면 되는 겁니다. 아, 오늘 안에 잡는 것이 과연. <laughs> 아, 그럼, 그럼. 오늘 안에는 잡죠. 참 그렇게 각박한 살. 아! 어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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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그 느낌 알아? 앞에 시간 안 썼던 거를 지금 몰아쓰는 느낌? 오, 때리고, 오, 때리고. 안 돼! 어, 멱살 잡혔다! 하늘로 간다! 내 뼈!
당신 누구야? 왜 잘해? 아! 아, 저거 잘, 할 수 있다 하면 큰일 나.
소위 손님에게 칭찬을 들었어요.
아이고야. 저 칭찬하면 못 깨요.
당할 것입니다.
피 개피. 잡힌다. 그런 말 하면 잡혀버리지. 와, 진짜 님들 칭찬하지 마세요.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 다들 조용히 해. 안경 낀다. 자, 한 시간 안에 깨면 만 원이야. 너 정신 차려. 만 원 벌기 싫어? 땅 파면 만 원이 나와? 안 나와. 나에게 훈사된다. <laughs> 님들 이번 판 망함! 야, 한 번 죽고 다시 시작하자. 조용히 그냥 입 다물고 하는 거야. 헉, 죽었다. 찍당했네. 아, 랜스, 랜스, 랜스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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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했어요! 한 번만 살려줘! 어, 죽었다. 아! 아, 이게 왜 맞는데? 아, 방패 안 되는 거였노. 아, 오연방 에바야. 진짜 개빡치네. 나 피 있어. 아니야, 나 살았어. 아이고, 죽었네. 어? 하하, 피 겁나 깎이죠? 헉, 죽었다. 숙소가 얼마나 갓게임이냐면 지금 외국인들 한 명씩 몰려와가지고 이제 훈수들 준비하고 있어.
If you want to dancing her, you have used donation.
자기들이 알거나 못한다고 이렇게. If you was nation, if you want. <laughs> 개흑걸 도배하네. 이걸 도배하네. 이걸 도배한다고? 이런. 아하. 어, 죽었어. 아, 저거 개반데? 아, 랜스가 더 싫어, 진심으로. 와. 아하. 아, 선생님. 충분히 할 수 있다고? 왜 그렇게 나, 나를 다들 응원하지? 나 근데 그렇게 멘탈 안 나가는데?
아, 야. 벌써, 벌써 일어나는 게 어딨냐? 열심히 가하오. 그러니까 너 텐데 왜 그렇게 생긴지 모르겠다 했잖아, 내가. 아, 마지막 거 이거를 맞으면 안 돼. 아, 잡혔다. 어, 잡힌다. 호호. 아, 이게 왜 맞음? 아이고. 어. 개 아픈데? 어?
미션 성공.
왜 미션 걸면 다 하냐고? 원래 미션 걸고 아슬아슬하게 깨야지 재밌는 거 아니겠어? 응, 무명왕은 내일. 아, 내일, 내일? 내일? 아, 원래 그럼 무명왕을 잡고 얘를 잡았어야 됐던 거예요? 무명왕 잡고 오는 게 깔끔하긴 했다고? 내일 그러면 다섯 시에 와가지고 무명왕 도전을 해보자고. 님들 같은 화면만 보기 힘들었을 텐데 같은 화면 많이 봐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무튼 가보겠습니다. 내일 다섯 시에 무명왕 할게요. 무명왕. 무명왕 내일 잡을 수 있겠지?
남은 하루 잘 보내고 다음 이 시간에 다시 봐. 이제 인사해 bye bye. 다음 방송에서 다시 만나. 너 생각에 웃음 나와. 잊지 말고 다시 돌아와. C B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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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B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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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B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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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 B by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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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ye.
어? 아, 이거 못 피하는데. 아, 망했다. 아하! 무명왕에서 봅시다. 안녕. 뿅.